식감은 미식이라서.
조카 타탄 크로플.
음, 맛있다, 오빠. 피자.
아, 뜨거라.
음. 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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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응.
맞지?
응. 음, 진짜 참 맛있다.
음.
이거 바로 앞에서 그냥 받아 먹는 거야.
음.
음, 고기야. 맛없는 고간장이지.
저 이것도 추가했어요. 음. 근데 오빠, 콤보 낫나, 이게 낫나? 아니, 콤보 낫나? 오리지널 그냥 낫나?
글쎄. 피자가 생각보다 맛있다.
나도.
구십 년생 몇 살이지? 치킨, 치킨 맛있다.
오빠가 남긴 꼬다리. 치킨 많이 물어, 오빠.
막 갈수록 벌써 한 개. 음. 다음 다리만 시켜야겠다. 그걸로. 음.
그 맨손으로 먹어야겠다.
단호박.
나나 안 나나.
응.
안에 떡이 들어있노?
안에 단호박도 들어있다.
단호박 들어있고.
음. 응. 단호박.
어, 볶아 먹었어?
그냥 잘라, 나, 안 한.
음.
그냥 맛있는데.
음.
단호박, 단호박.
음.
음, 건강한 맛인데?
음, 엄청 꾸덕하다.
진짜 꾸덕해.
해동이 안 됐었나?
음, 근데 해서 안 돼도 맛난다, 맞지?
응.
음.
응? 단호박 맛 난다.
난다.
응.
음.
내일 기대해라.
왜?
내일 야채 보낼게.
아니, 뭐는데?
내일, 내일 오나?
기대하면 되나?
응, 기대해라.
또 뭔지 말 안 해주고.
응.
아니, 말, 왜 말을 안 해주는데?
기대해라.
뭐지?
나중에 이거를 마지막에 한 번 더 먹어야 돼.
응.
해동 좀 됐을 때.
응, 응, 응.
맞지?
음.
약간 그렇지.
응.
건강한 맛.
쑥맛 나.
음.
안 나. 응, 해봐.
안 나.
맞다.
난다고?
흠, 코로, 코로 흠 말고.
뭐, 이거 어떻게 흥을 해?
<laughs> 여기서.
음. 안 나는데? 나 쑥맛 일도 안 난다, 언니야.
진짜가.
어, 막 그렇노?
쑥맛 그거 먹어라. 아, 나 물 좀 줘.
아, 맞다. 언니 물 줄게. 얼음 넣어줄까?
어. 말해줄까? 뭔지?
어.
궁금하나?
아.
그, 내가.
어. 궁금하다.
응?
뭔데 흑임자가?
응?
흑임자 아니다 냄새는.
쑥맛이 나지?
색깔은 근데 쑥이다 쑥. 쑥이네.
응.
쑥맛이네.
응.
그 팥도 막 느껴져. 저, 저 이제 알갱이 먹으니까.
이 안으로 들어가니까 더 팥맛 많이 나온다.
응, 응. 응, 응.
더 쑥맛도 많이 난다.
응. 음.
음.
음. 음, 봐봐. 안에 완두콩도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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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쑥. 음, 음.
음, 쑥맛 난다. 근데 쿠키랑 먹으면 안 나고. 무슨 맛이야? 음, 무슨 맛이야?
블루베리 맛 같지 않아?
아, 블루베리 맛도 안 나. 음.
애는 뭔지 한번 볼게.
무슨 맛이고?
음.
내가 궁금한데 뭐 해결은 됐네.
응. 맛이 맞다.
응. 음.
푸딩인 것 같다, 푸딩.
음. 전부 다?
응.
쿠키 수도 아니네.
응. 쿠키스는 안 한다 했다, 한동안.
음. 음, 음.
들고.
다리 접어서.
응. 이게 제일 맛있네.
이렇게.
응.
나도.
떡이, 떡이 쫀득쫀득한.
응.
이거, 이게 크럼블도 맛있다.
응.
이거는.
크럼블 맛은 많이 안 나는데.
맛있다. 고소다. 먹어봐. 크럼블만 먹어봐봐.
응, 아, 응, 응.
그러니까, 인절미.
응, 인절미.
응.
난다.
응.
음. 여러분, 차차 엄마가 이번에 크리미 빵캐팅을 성공했대요. 그 저도 이렇게 나눠줬어요. 다른 거는 이렇게 작은데 약과 푸딩만 이렇게 좀 커요. 저는 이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약과 푸딩 먼저 먹어볼게요. 위에 이렇게 약과가 얹어져 있어요. 음! 음! 약과 맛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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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, 맛있다. 이거 먹다 보면 순삭하겠는데? 음. 음. 크림이 안 느끼해요. 근데 약간 약과가 좀 달아서 그렇긴 한데. 음. 맛있다. 음.
이번엔 피스타치오.
밑에 이렇게 크럼블 있어요. 음. 와, 엄청 고소다. 음. 근데 저는 그 약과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돼지바랑, 이게 돼지바예요. 돼지바랑 황치즈 이렇게 먹어보려고요. 우선 돼지바. 음, 맛있겠다.
음, 음, 맛있다. 좀 맛있어요. 이 위에 이렇게 추가 코팅된 게 오도독거리고 맛있어요. 음, 음. 이건 한번 제가 예전에 한번 먹어봤어요. 음, 와, 치즈맛 진짜 진하다. 음, 음.
여러분, 저는 다 먹을 건 아니고 몇 가지만 먹어보려고요. 네, 제일 궁금한 이거.
야, 뭐 먹는 거 이렇게 많어? 왜 맛있는 거 많더라고. 어, 그래, 너 요즘 공부하는구나. 알지. 그래. 아, 내가 기름기 없는 튀김.
음, 음,
자주 시킨 거야? 그걸 또 처음부터 그냥 네가 다시 그걸 좀 불편하게.
여기 사이드 메뉴에 결혼. 아니 어쨌든 그래서
치즈 치즈. 어머어머. 어머어머.
너무 맛있네.
음!
근데 보인 이유가 우리가 오늘 결정할 게 되게 많아요. 왜요? 그냥 우리 약간 순위가 생기는 그런 방식은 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뭔지 알죠? 우리 어, 오신 이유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희가 이제 안건이
이게 완전 쫀득쫀득해요, 이렇게.
없이 기타 기타 뭐
진짜요?
쫀득쫀득.
기타 없이 기타 뭐 등등.
네?
와우.
뭐요? 그러니까 기타 기타 없이. 처음 들어보는 얘기네요. 저도. 기타 취소하고 그럼 여러분들 의견을 오케이.
네. 잠깐만.
이제 제가 그 언급만 한 거지.
아니 우리는 소음이 고향 후배여가지고.
아, 오케이.
어, 진짜. 네, 이제 그만, 이제 그만, 그만, 이제 그만.
아셨죠? 이제 그만. 알겠습니다. 저 그럼 그걸 한번 좀 여쭤봐도 됩니까? 뭐요?
그렇죠.
음!
어, 네 명이 됐잖아요.
어.
조금 커지면 뭐 바꿔볼까 합니다.
어떻게요? 십육 년도 노래야. 맞아 맞아 맞아. 일단 우리 시소의 느낌. 저희는 처음부터 그래요. 투애니원처럼 만들어야 될 거야. 왜냐면 안 하고. 아, 네. 저는 근데 이런 것도 고민이야. 뭐냐면 소리가.
마지막은 사라다빵.
그럼 이게 둘 다 한 줄에 넣어야 돼. 아, 이거 이것도 좋다 이것도.
아니 나는 뭐냐면
저는 먹은 네 가지 중에 일단 치즈 방아가 제일 맛있었어요.
야, 진짜 욕심쟁이네.
약간 모아봤습니다.
이건 너무 욕심이다. 아, 이건 너무 욕심쟁이다.
음!
아니 왜냐면 키도 좀 크고 싶어가지고.
아, 근데 이건 너무 이건 너무 욕심. 한번 뽑아볼게요. 네. 저는 또 약간 느낌이 달라요.
아,
음!
그렇지, 그렇지. 네, 저는 예. 맞아, 맞아. 연어.
아,
아, 진짜 금쪽 한번 나가야 돼. 랜덤하게 뽑는 거죠. 그러니까
아, 왜 그래? 미친 방식?
딱 됐다. 먼저 번호표를 뽑아요.
어, 뭐야 이거? 이거 나름 괜찮은데?
네? 아니 번호표를 뽑아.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해가지고 이렇게 그만하시고요. 그 짠 게 아니고 그래서 어, 이 곡이 좋다 여섯 명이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그것을.
어제 먹다 남긴 빵 먹으려고요. 이거 맛있어요. 이거에 제가 이거 베스킨에 찍어 먹으려고요. 우와. 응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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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제가 어제 이거 먹었는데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냉장고 넣어놨더니 딱딱해졌어요. 진짜 쫀득쫀득한 식감이거든요.
음, 음, 음.
오빠!
여러분 이제 오빠가 왔어요. 음, 음.